안녕하세요. 하나랜드TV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날이 좋아서 사무실 인근에 있는 광명 십 구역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 다녀왔는데요. 어, 현장 영상 보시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창 마무리 공사 진행 중이고요. 펜스도 걷어내고 도색 작업 중입니다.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. 곡선 도로에 접한 단지이다 보니 거의 전체 동이 저층부터 고층까지 채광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아서 현장이 분주히 돌아가는 상황인데요. 요새 광명 뉴타운에서도 거래가 상당히 일어나고 있습니다. 주로 실수요자 중심으로 장이 움직이고 있고요. 입주권의 경우는 투자자도 많이 참여하고 신축 아파트의 경우에는 갭 투자자의 움직임도 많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동이 이 단지 이백삼 동인데요. 이 단지는 명문고와 접해 있는 고품화 단지이고요. 정말 채광이 저층 고층 할 것 없이 너무 좋으네요. 일 단지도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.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조정지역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은 단지라서 실거주 의무가 있습니다. 준공 후 바로 입주를 해야 했던 법문이 삼 년 유예로 바뀌면서 입주를 할 수 없는 수분양자의 경우에도 전세를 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경우에는 조합원은 해당이 되지 않고요. 일반 분양을 받으셨던 분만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. 조합원들은 언제든지 전매가 가능합니다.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아서 요즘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입주권의 경우에는 오십구 제곱미터 총 매매가가 칠억 이천만 원이 최저가 매물이고요. 매물도 두세 개 정도만 있습니다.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에는 최저가 기준 총 매수가가 구억 팔천만 원에 있고요. 실투자금은 칠억 천만 원 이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전세는 오십구 제곱미터의 경우 사억 이천만 원부터 매물이 있고요. 칠십사 제곱미터는 오억부터 시작입니다. 팔십사 제곱미터는 오억 오천부터 매물이 있습니다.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구조가 쓰리베이, 포베이 등 소비자가 가장 선호하는 구조입니다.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에는 침실이 네 개까지도 나오는 구조이다 보니 다자녀 가정에서 찾는 귀한 구조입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이 단지 뒤에 삼 층 상가 건물이고요. 요즘 단지 내 상가도 스트리트형으로 많이 짓다 보니 학원 입점하기가 어려운데 이 상가는 학원 입점하기 딱 좋아 보입니다. 학원 운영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. 사무실이, 저희 사무실이 현장 가까이에 있으니 임장 오셨다가 십 구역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방문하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